Et apostolicam Ecclesiam confiteor unum baptisma in remissionem peccatorum, et expecto resurrectionem mortuorum et vitam venturi saeculi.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육일 부활 사 주 월요일 온라인 밤기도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 이 밤에 우리를 평안히 쉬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온전히 끝맺게 하소서. 아멘. 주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으니 우리의 구원은 주님의 이름에 있나이다. 하느님께 우리의 죄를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가 그릇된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주님과 이웃에게 죄를 지었나이다. 비오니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과 이웃을 섬기게 하시어 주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성령의 위로와 은총을 내리소서. 아멘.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내 무죄함을 밝히시는 하느님, 이 부르짖음 들으소서. 이 곤경에서 나를 빼내시고 불쌍히 여기사 내 기도를 들으소서. 너희 사람들아, 언제까지 내 영광을 짓밟으며 언제까지 헛된 일과 거짓을 찾아 헤매려느냐? 알아두어라. 주께서는 경건한 자를 각별히 사랑하시니 내가 부르짖으면 언제나 들어주신다. 무서워하여라. 다시는 죄 짓지 마라. 자리에 누워 반성하여라. 고요를 깨지 마라. 제물을 바쳐 죄를 벗어라. 그리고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그 누가 우리에게 좋은 일을 보여줄까 하고 말하는 자가 많사오니 주여 밝으신 얼굴을 우리에게 돌리소서. 이 마음에 심어주신 당신의 기쁨, 곡식과 포도주가 풍년이다 흥겨워하는 저들의 기쁨보다 크옵니다. 누운즉 마음 편하고 단잠에 잠기오니 내가 이렇듯 안심하는 것은 다만 당신 덕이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독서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나 바울로와 우리 형제 디모데오가 골로사이에 있는 성도들, 곧 성실하게 그리스도를 믿는 교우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은총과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언제나 기도하고 그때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모든 성도에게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말을 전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해서 하늘에 마련해 두신 축복에 대한 희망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희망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에 이미 들은 바 있습니다. 그 복음은 여러분에게 전해져서 여러분이 하느님의 은총의 말씀을 듣고 그 참 뜻을 깨닫게 되면서부터 열매를 맺으며 퍼져나갔습니다. 사실 복음은 온 세계에서 열매를 맺으며 널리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 복음을 여러분에게 가르쳐준 사람은 우리의 사랑하는 동료 에바프라였습니다. 그는 우리를 대신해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충실한 일, 충실히 일한 일꾼이며 여러분이 성령을 통해서 사랑의 생활을 하고 있다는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준 사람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그 소식을 들은 날부터 여러분을 위하여 끊임없이 하느님께 기도해 왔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성령께서 주시는 모든 지혜와 판단력으로 하느님의 뜻을 충분히 깨닫게 되기를 빌어왔습니다. 또 우리는 여러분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생활을 함으로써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온갖 좋은 일을 행하여 열매를 맺으며 하느님을 더욱 잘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는 여러분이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권능으로부터 오는 온갖 힘을 받아 강하여져서 모든 일을 참고 견딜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께 감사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께서는 성도들이 광명의 나라에서 받을 성속에 참여할 자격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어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아들로 말미암아 죄를 용서받고 속박에서 풀려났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모두 희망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clears throat> 흔히 우리는 소원을 묻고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소원이란 말과 희망이란 말을 우리는 함께 쓰기도 합니다. 또 다른 말로 소망이란 말을 또 많이 쓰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같은 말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 말을 약간씩 어감이 다르게 사용하고 있죠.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보다 더 아주 어려운, 모든 것들이 다 불가능한 어떤 어려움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희망이라는 말은 보다 더 큰 말이 될 수 있겠습니다. 즉, 이 골로사이 교회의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여기에서 얘기하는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권능으로부터 오는 온갖 힘을 받아서 강해지는 그런 상태, 그래서 모든 일을 견딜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함으로써 늘 열매를 맺으며 하느님을 더욱 잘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전에 끊임없이 하느님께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우리는 당신들이 모든 지혜와 판단력으로 하느님의 뜻을 충분히 깨닫게 되기를 빌고 있습니다. 그것도 우리의 희망이죠. 근데 이 희망은 구체적인 것들을 모두 다 묶어서 우리들이 나락에 빠져서 흑암의 권세에서 헤매고 있던 우리를 어떤 희망도 없는 그 상태에서 우리를 건져내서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주신 것이 가장 큰 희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즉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죽음이 곧 나를 덮칠 것 같은 그런 위기와 절박한 심정에서 우리는 희망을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떠올려야 합니다. 우리는 죽음의 권세 속에 놓여 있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생명의 권세, 하느님 아들의 권세 속에서 우리들이 하느님께 주신 은총을 말미암아 우리들이 꽃과 열매를 아주 영화롭게 꽃피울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바뀌어졌다는 희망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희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희망을 갖기를 바랍니다. 어떤 어려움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또 다른 사람들이 어떤 비난과 손가락질을 한다 하더라도, 또 다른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자기만의 고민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느님이 우리 마음속에 그 누구보다도 먼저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를 불러일으키고 우리에게 그 어려움을 뚫고 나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희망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희망은 늘 하느님을 표시해 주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가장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또 갑작스럽게 어떤 위기에 처하게 됐을 때, 그때 불러서 하느님을 붙잡고 그 위기를 타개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끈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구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골로사이 교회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로와 디모데오가 쓰는 편지에서 이러한 심정이 담겨 있습니다. 이제 우리 각자 이 방송을 듣고 있는 <clears throat> 모든 기도하는 사람들과 우리 이웃들이 그 희망을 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들이 희망의 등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의 손에 우리의 영혼을 맡기오니 진실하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나이다. 주여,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우리를 가리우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오늘 대도하실 때에 브라질 성공회 브라질리아 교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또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미얀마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점점점 가난한 나라로 확산되어 가고 있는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이제 온전히 다 극복되고 방역이 될 수 있도록 <clears throat> 기도해 주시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새로운 위기 국면으로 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방역을 잘 철저히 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백신이 하루바삐 완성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아멘. 일본 도호쿠 교구의 마사토 요시다 주교님과 센다이 성프란시스 교회 이찬희 신부님, 대전교구 윤학준 주교님, 그리고 금왕 나눔의 집의 박문수 신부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의 별세한 사람들 김루시, 김무영 요셉, 임만순, 김진영 아브라함, 최몽길 모니카, 이나궁 요셉, 김현영 미카엘, 전경순 앵리다, 이성대 리처드 사제, 신석범 엘리야, 연주철 안드레, 오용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연로하신 어르신들 손마리아, 한경애, 정정희 마리아, 윤박위 모세, 김원례 씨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기도하는 병자들 박정희 모니카, 박수천 베드로, 박교연 수산나, 신옥희, 이재만, 강승희, 정마리아, 그리고 김수정 씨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군대에 가 있는 박현식 베드로와 이민재 발렌틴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공익근무를 하고 있는 이동원 그레고리, 오하은 요셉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동안 취업을 위해서 기도했던 이영재 솔로몬 군이 이제 청주에 지금 사회복지기관에서 인턴 형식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정식 직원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분들, 동방건설의 신영철 요셉, 주식회사 씨앗의 이현숙 아그네스, 소울테이블의 이영재 에스더, 그리고 이제 에, 마무리를 하고 있는 한지영 리디아의 리디아, 그리고 그레이스 부엌의 이영희 그레이스, 진국 고기국수의 김진국 어거스틴, 금이 바른맛 즉석 떡볶이 김아나다시아, 프랭크 햄버거의 이재만 그레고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아멘. 주여, 어둠 속에서 우리의 빛이 되시며 주님의 크신 자비로서 이 밤의 모든 재난과 위험에서 우리를 보호하소서. 하느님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의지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 하느님, 간절히 비오니 이 밤에 일하는 이들과 잠 못 이루는 이들을 보호하시고 슬피 우는 이들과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또한 병든 이들에게 치유를, 생활에 지친 이들에게 휴식을 주시고 잠자는 모든 이들을 지켜주소서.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시므온 성가입니다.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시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주여, 우리가 잠들 때에 보호하시어 평안히 쉬게 하시고 우리가 깰 때에 인도하시어 주와 함께 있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 하느님의 품에서 편안한 밤이 되시고 내일 힘찬 하루가 시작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